어, 우리 티볼도 하고 축구도 하고 그러지 않았지? 음. 백이십칠 번째. 자, 게시판에 적어주고요.
백이십일 분 백이십 칠
어? 백이십칠. 음. 자, 생활안전이고 안전하게 공놀이 해요. 자, 우리 윤호 다친 거 알고 있니?
네.
<laughs> 다친
네.
왜요?
음, 어제 아침에 이제 윤호가 체험학습 갔다 왔잖아. 제주도 갔다 왔거든. 반가워가지고 선생님이 요 앞에 서 있길래, 어, 윤호야, 제주도 잘 갔다 왔어. 감기 초콜릿 사와서 하는데 이제 윤호가 갑자기 나를 보더니 뒤로, 뒤로 도망가려고 하면서 하다가 갑자기 미끄러져가지고 넘어졌는데, 음.
그러다 넘어졌죠. 예.
거기가 대리석이잖아. 우리 바닥이 어, 미끄러져가지고 뼈 조각이 이렇게 약간 좀 다쳤나봐.
뼈 조각이요?
음.
예? 뼈 조각이 어떻게?
뼈가 다쳤나봐, 뼈가.
자, 그 다음 우리, 어, 티볼 할 때 다칠 수도 있는 거죠. 부딪혀서. 음.
피골이 발렸나요?
아. 자, 마인드맵은 그리기 어려우니까. 음. 자, 발야구에 주로 사용하는, 어, 이런 거. 우리 예전에 이거 오토드로우 한번 그려봤잖아, 맞지?
아, 오토드로.
우리 학교에 이렇게 그 장애 이해 교육할 때 장애 가진 사람들이 오-, 오시잖아, 맞지? 근데 보통 보면은 후천적 장애잖아, 맞지? 뭐 운동하다가 갑자기 병이 찾아와가지고. 음.
사람의 연결살.
자, 간단하게 한번 적어보세요. 아까 같은 경우에 이제 도로가 있을 때는 공은 들고 가야겠죠?
그쵸.
준비 운동하고 가서.
자, 안전한 공놀이와 관련한, 어, 내용을 적어보세요.